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도 참으로 힘든 시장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죠? 자, 뭐 시장은 항상 뭐 우리가 예상한 대로 흘러가 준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다만, 그렇게 우리의 예상대로, 우리의 바램대로 흘러가지 않는 게 주식시장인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하나하나씩 공부를 좀 해나가면서 차후에 상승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시장을 좀 기다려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요, 여러분. 시장이 이렇게 상승을 할 때에는 끝없이 상승을 하지만 하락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요, 이 하락폭, 여기에서부터 요 하단까지의 이 하락폭을 나중에는 만회를 하러 올라올 거예요. 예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렇고 그렇게 될 거니까요. 하나하나씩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종목은 지금 여러분들 화면 보시는 것처럼 바로 포스코엠텍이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엠텍 어떤 거랑 여러분들 관련지어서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리튬이죠. 리튬. 리튬에는 여러 가지 리튬들이 있는데 최근에 이 리튬이요, 이 공급량이 수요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해서 리튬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흐름들을 보시면서 현재 가격이, 리튬에 대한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최근 우리 정부에서도요, 캐나다, 호주, 칠레 등 이런 어떤 각국에 광물이 많은 나라들이 있잖아요. 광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들. 이런 어떤 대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 리튬에 관련되어, 리튬뿐이 아니라 광물에 관련되어 있는 공급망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추진을 좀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한덕수 국무총리가, 한덕수가 어떻게 했습니까? 11일 날 칠레 방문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가브리엘 그 대통령하고 리튬뿐이 아니라 핵심 광물에 대한 협력 방안을 논의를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리튬 공급이 자꾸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 계속 올라가고 모든 업체들이 이 리튬을 확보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요, 이 포스코엠텍이 어떠한 이슈가 있냐면, 얘네가 아르헨티나에 아르헨티나에 예전에 그 옴브레 뭐 무에뜨론가 뭔가 있어요. 홈브레 무에뜨론가 옴브레 무에뜨론가. <laughs> 제가 발음은 별로 안 좋아서. 리튬 염호를 가지고 있는데 얘네들이 매입을 했거든요. 이 염호라고 하니까 이게 호수일 거예요, 아마 이런 식의. 근데 얘네들이 이 포스코 엠텍에서 이거를 매입을 했어요. 여기를. 과거에 이미 미리 선견지명이 있었던 거죠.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가치가 다시금 부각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리튬 염호에 관련되어 있는 이 뭐예요? 그 가격을 산출을 해봤더니 무려 100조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더라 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호재겠죠. 어마어마한 호재. 자, 그러면 이렇게 리튬, 지금 현재 시장에서 공급이 따라주지 않아서 계속 급등하고 있는 리튬. 그리고 여러분 리튬은 아시겠지만 리튬이라고 하는 것들은 여러분 어때요? 굉장히 2차 전지에도 굉장히 좀 필요하고, 그죠? 여러 가지로 지금 현재 이 중국의 어떤 시장 점유율이 많은 것들 중에 하나예요. 뭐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액 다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이 리튬이라고 하는 게 모든 사람들이 욕심을 내고 있는 말 그대로 뭐예요? 돈 찍어내는 면허라고 얘기가 나올 정도, 이 섹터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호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얘네들 주가는 왜 이 모양이냐? 왜 이 모양이에요? 아무리 긍정적인 호재가 있다라고 하더라도요. 긍정적인 호재가 있더라도 이 호재를 가져다가 상승을 시키기 위해선 누가 상승을 시키죠? 세력들이 상승을 시키는 거예요. 얘네들이 작업이 맞춰야 됩니다. 그래야지 개인들한테 이리와 이리와 들어와 들어와 꼬시면서 데리고 가서 위에서 물량 떠넘기고 자기네들은 엑싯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물량을 모아온 기간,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기간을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매집되어 있는 물량도 파악을 하셔야 될 거고요. 그죠? 그런데 지금 자리를 보면요, 얘네들이 나간 자리가 없어요. 여기에서부터 여기에서 모아와서, 그죠? 해먹고 해먹고 설거지 끝냈다라고 하더라도 나간 자리가 없잖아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쫀지봉 하나씩 준 거 외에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세력이라고 하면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서 터트려요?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서 터트려요? 뭐예요? 아니에요. 터트린 게 아니라 매집이다. 그렇다라고 하면 뭘 봐야 되겠습니까? 기업 분석을 쫙 열어보고 가장 간단하게 가장 기본적으로만 봐야 되는 게 뭐예요? 실적 봐야 되겠죠. 실적. 그죠? 실적 영업이익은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자, 잠시만요, 여러분. 요게 아닌데요. 포스코엠텍인데 왜 얘가 켜졌나요? 실적이 이상하다 했습니다. <laughs> 보세요, 여러분. 네, 그렇지, 이게 맞지. 자, 이렇게 늘어나고는 있는데 이번에 컨센이 나오기는 했지만 작년보다는 조금 어때요? 줄어들었죠. 거기에다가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영업이익이 줄어드니까 줄어들었겠죠. 그런데 뭐까지 주고 있어요? 얘네들은 배당까지 주고 있어요. 배당률이 높지는 않지만 그만큼 관심을 갖고서 공략을 해볼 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이유가 형성이 되어 있다 라고 간단하게만 살펴볼 수가 있고요. 자, 코스닥 종목이에요. 얘네들이 지금 현재 한번 시세가 올라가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잡을 수 없을 만큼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 몇 프로가 나왔어요? 28% 가까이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을 지금 현재 받는 구간이에요. 자, 밑에서부터 요 라인이죠. 요 라인대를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 살포시 눌러주면서 물량을 받아낸 흔적들이 보이고요. 여기에서 요 라인이요. 그죠? 요렇게 라인대를 본다라고 하면 살포시 눌러주면서 물량을 받아낸 것이 보이고 쌍바 쓰리바닥 이후에 상승이 나왔어요. 자, 이만치의 상승이 나왔으니까 조정 받아야 되겠죠. 조정 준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주고 있죠. 즉 무슨 얘기예요? 이 밑단에 있는 저점은 지켜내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에서 돈을 쓰면서 막 올려놨는데 여기에 얘네들이 쓴 돈의 평균 가격 이하로는 빠뜨리지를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저점 관리하면서 우상향으로 틀어놨는데 급격한 추세를 지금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으시면 되겠죠. 추세 라인들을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다. 그렇다라고 하면 오늘이 어찌 보면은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었던 자리예요. 그런데 최근에 지수가 너무너무나 흘러내리고 환율이 급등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10년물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면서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되죠. 그러니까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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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뉴스에 무슨 뉴스 나왔습니까? 주식과 코인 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가서 어디로 가고 있다 그래요? 국채금리, 국채시장으로 가고 있다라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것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많이 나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아유, 주식 진짜 못 해먹겠다. 솔직하게 여러분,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이요. 예, 정말 외국인들의 놀이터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애플 시총이 얼만데. <laughs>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외국인들의 놀이터가 될 수밖에 없는데 이 시장으로 간다라고 해서 이쪽으로 옮겨갔던 사람들이 아, 여기가 안 좋네 일로 가야지, 여기가 안 좋아지네 일로 가야지 했던 분들이 나중에 안 들어오실까요? 나중에 들어온다니까요. 그러면 이미 다시 상승해 있을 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느긋하게 여러분들이 한 달 일주일만 매매하실 게 아니시라고 하면 하락장이라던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경험을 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 학습방에서 공부하셨던 분들은, 오랫동안 공부하신 분들은 포스코엠텍을 가지시고요. 포스코엠텍.
의미 있는 라인 설정, 첫 번째 의미 있는 라인 설정을 먼저 한번 해보세요. 라인 잡는 방법 다 알려드렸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돈의 흐름 파악해 놓으세요. 분명하게 여러분들 체크리스트 하나, 두 개, 그리고 세 번째 추세 확인해 놓으시면 매수 타점 잡히실 겁니다. 자, 여러분 주봉을 한번 볼까요? 주봉상에서도요, 1, 2, 3, 4주 차예요. 여기까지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주봉상에서의 저점을 4주 동안 지금 현재 올려놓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도 이렇게 올려놓기는 했는데 조정이 절반 라인까지의 조정이 나왔었죠. 그런데 이 캔들은 뭐예요? 눌러놓는 거예요. 나온 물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 종목은 월봉으로 봐도 그렇고요. 월봉으로 봐더라도 4개월 차에 전고를 뚫어주는 캔들이 나왔고요. 무슨 얘기예요? 그렇죠. 4개월이면 여러분 단타쟁이들이 버티기 힘든 자리예요. 3개월, 4개월까지 못 갑니다. 대부분요, 일주일, 보름 만에 단기 스윙하시는 분들은 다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라인대에 버티고 있던 분들, 여기에서 슈팅이 나오기를 기다렸지만 하락을 해서 많은 분들이 현재 손실권으로 있는데, 올릴 때 여기에 있는 물량들이 차익 실현 매물 물량으로 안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히려 지금 현재 요 구간에 있는 분들이 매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르면서 여기에 있는 분들한테 나가라고 하면서 그들의 물량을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얘네들이 지금 이미 미리 지금 앞으로 구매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과거에 이미 리튬 염호, 그 리튬이 많이 내장되어 있는 염호를 어떻게 했다? 구매를 해놨어요. 이게 시가로 얼마가 한다고요? 100조라고요. 100조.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거기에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 보셨지만 재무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그러면 이미 공략할 수 있는 이 대응법은 나와 있는 거예요. 내가 오늘 매수해서 오늘 상한가 가기를 바라세요? 이거는 여러분 주식 투자가 아니라 말 그대로 도박이죠. 아, 얘가 오늘 상 갈 것 같아. 도박 아닙니다, 여러분. 도박하시면 안 돼요. 앞으로 이 포스코엠텍이라고 하는 종목에 대한 성장성, 그죠? 그리고 안전성, 그죠? 이러한 것들을 다 체크를 해놓고 나서 투자를 하시는 거고, 이러한 자리에 들어가서 이렇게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올라옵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내가 내 것만 매일같이 보고 있으니까 오늘 같은 시장에서 빠지는 종목들 굉장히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뭐가 보여요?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아, 나 저거 어저께 봐놨는데, 아, 저거 그러잖아도 며칠 전에 봤던 건데, 내가 저거 샀으면은 내가 지금 현재 오늘 20% 먹는 건데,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 결국에는 실패하십니다.
때로는 손절도 해보시고 시장의 흐름들을 자꾸 파악하시는 것들을 연습을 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포스코엠텍 제가 볼 때는요, 충분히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 얼마든지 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사이 동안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자, 학습방에 오셔서 같이 매매하실 분들이요, 위에 있는 번호로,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뭐 주학타 또는 뭐 학습 이렇게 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우리 지금 오픈방 운영하고 있는 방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오시게 되면은 오전마다 브리핑 자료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이 하루에 한 종목에서 많게는 세 종목까지 나가요. 네. 그리고 원포인트 진행해 드립니다. 그래서 같이 매매 진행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개인적으로 카카오톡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만 오시고요. 이 오픈방은요, 여러분 오전에 장전, 장후 인사 안 하시고 이렇게 매매는 진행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공부만 하셔도 되시는데 인사를 안 한다거나 이렇게 뭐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같이 으쌰으쌰 해가면서 매매를 진행하는 곳인데 막 인사도 안 하시고 막 그러면요, 예. <laughs> 내보내기 당합니다. 예. 이 인원이 많다라고 해서 좋아하지는 않아요. 저는 인원에 연연하지를 않기 때문에 한 분이 되었던 열 분이 되었던 공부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만 매매하는 방법들 알려드리고 있고, 조만간 여러분들께 아주 재미있는 매매 패턴도 한 가지 알려드릴 예정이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주말 사이에 또 공부할 수 있는 종목들 나오면 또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오픈방에 함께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